넷플릭스는 언제부터 생겼을까요? 여기 리드 헤이스팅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퓨어 소프트웨어를 설립했죠. 퓨어는 빠르게 성장했지만 리드 헤이스팅스는 자신이 씨이오보다는 개발자에 어울린다는 생각을 가지고 씨이오에서 퇴사했습니다. 회사를 매각한 후 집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 그는 비디오 대여점에서 영화를 빌려보게 됐습니다. 근데 영화를 빌려본 이후에 귀차니즘에 빠져 반납 기간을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그는 연체료를 무려 사십 달러나 내게 되었습니다. 집에서 먼 대여점을 가는 것도 귀찮은데 반납이 늦어져서 벌금까지 내는 것이 억울하고 불합리하다는 생각을 가지게 된 그는 이런 불합리한 관행을 없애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작은 아이디어를 떠올렸는데요. 거실에서 원하는 드라마와 영화를 마음껏 감상하고 바로 반납하면 얼마나 좋을까? 인터넷의 기술이 발달하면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자신이 만든 퓨어 소프트웨어에 있던 마크 랜돌프와 만든 것이 바로 넷플릭스입니다.